All of the world's a stage, welcome to the show. I glance at you, you smile at me like we're all alone. We dance around, but we'll never let each other know. It's an illusion. Let the games begin. Step into the ring as I juggle all my feelings for you. Don't miss all the action, 'cause the main
<laughs> 아, 이제 보이는구나. 이게 옛날 같지 않게, 그지?
아빠 이거
가자.
attraction is knowing that you feel the same way
빨간불 들어가.
<laughs> 하나, 둘, 셋.
too.
오랜만에 찍는다, 그지? 엄마 어디 있어?
오랜만에.
그래.
It's like we're on our tiptoes, tension in the air.
얘들아.
Stepping towards each other, oh so
아민아. 아니, 넌 뭐하니?
아빠
사파리 트램 원정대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어요. 출발!
아, 그래?
오케이, let's go!
들어가는 거야?
한국 호랑이! 지금은 안타깝게도 그 수가 매우 줄어서 멸종 위기 동물이 되었답니다. 있지 않고 북한, 중국, 러시아 일대에
안녕 호랑아 호랑아 호랑아. 호랑이는 왜?
저 사진.
발톱 자국만이에요.
와.
아저씨. 죽어.
그냥 잘 드세요.
아니 먼저 약속.
알았어요. 뭐 있나봐.
얘네 자.
다 잔다야.
카메라에 이렇게 해놔야지 기억을 해.
아빠 편집할 때 안 하면 돼.
아, 해. 야, 사자야. 이거 봐봐. 방금 내 옆에 지나갔어.
무려 800kg의 힘으로 순간 내려치며 백호의 눈과 마주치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둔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대단히 영리하고 순발력도 뛰어난 친구들입니다. 거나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앞발이 자유로운 편인데요.
엄청 커.
오른쪽을 보시면 스마트폰 정도의 크기로 아주 작게 태어난답니다. 하지만 성장 속도가 빨라 태어난 지 100일 만에 체중이 30배나 증가한답니다.
저기 자고 있어.
어서 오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
Didn't meet you soon 재밌는 거 쓸만한 거 있나 가보자.
가자.
Nothing we can handle. Gotta take
오, 귀엽게 징그럽다, 야.
이거 이게
되게 많아. 되게 많아.
No, the show can't stop until we take this thing. Oh, we just might But after all, 네, perfect safety net.
안녕하세요. 네,
동물도 쉽게 만나볼 수 있답니다. 함께 오신 일행분이 계신 교차해서 앉아주시고요.
어?
무섭단 말이야.
키가 중요한 차량이기 때문에 함께 오신 일행분들 한 참 목소리 듣고 한번 출발해볼까요?
뭐가 무서워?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 다같이 출발 크게 둘, 셋. 대박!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날 탐험대장 두 개의 봉을 뽐내는 쌍봉 낙타고요. 낙타 친구들의 봉은 지방으로 되어 있어. 우리 예쁜 방울이랑 만나봤고요. 이어서 다음 동물 친구, 그 양머리에 원조가 되는 동물이랍니다. 알파카 두 친구가 등장합니다. 슝슝 슝. 친구들 안전하게 동굴 속으로 들어왔죠. 우리 로스트밸리의 아름다운 요정.
이게 뭐야?
탐험을 떠나볼게요. 우리 동물들 양옆으로 울창한 대나무 숲이 등장하죠. 이름은 포식이라는 친구 등장합니다. 포식이야 안녕. 맞죠? 우리 기린 친구들 키가 커도 커서 5m의 키를 뽐내는 동물입니다. 우리 커다란 기린 친구 앞에서 훨씬 자세히 볼 수 있고요. 해볼게요. 우리 이번에 만나볼 동물 커다란 입을 가진 주인공 바로 펠리컨 친구들입니다. 엉덩이 한번 볼까요? 우리 엉덩이를 기준으로 양쪽의 무늬 데칼코 마니 만지면 위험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 풍성한 속눈썹은 예쁜 눈을 먼지와 모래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 뒤쪽 창문에서도 우리 친구 메롱. 어우, 잘 먹네. 마지막 창문에서 한번 줘볼게요. 플라밍고 친구 등장합니다. 우리 한약 친구, 태어날 때부터요 분홍분홍 핑크빛 깃털 가지고 태어난 건 아닌데 이게 마무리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저희 자리 먼저.
자, 패밀리 세트 하나. 여보 하나 가져올 테니까. 너 치워봐. 엄마 왜 안 오시지?
이거 막 밥 먹기 전에 한
뭘 했는데?
기린 보고 막 먹.
그렇지. 안녕히 계세요. 커리팜 사이트.
저기에서
하나, 둘, 셋.
We're balancing together, slowly stepping towards each other.
So unaware that we're on a tightrope. I am falling, so take my hand, darling.
갑시다. 어?
I am falling, so let's go together.
야, 장난하는데?
All in, I am falling, and I'm not afraid when I'm with you.
안녕하세요.
I am falling, so take my hand, darling.
언니, 아빠 그 종이들 드실 거나 그렇게
I am falling, so together.
아빠 저렇게 많이 안 먹어. 너도 먹어 빨리.
All in, I am falling, and I'm not afraid when I'm with you.
사람 되게 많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It's like we're on a tightrope.
자, 아빠한테 보내줘.
It's like we're on our tiptoes.
갑시다. 네, 이제 끝났다.
다리 아파.
<laughs> 다리 아파. 다리 아프지?
왜 안게 다 있고.
<laughs>
아, <laughs>
들고 있어, 그래서.
우와. 아빠 차보고 싶다. 하고 싶다, 이거 차봐.
네, 가자.